예, 일곱 시 오십사 분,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지금 이제 아직 암문 도착 안 했는데요. 그 암문 가기는 첫 번째 포인트, 예, 큰 슬립. 근데 와보니까 화면에서 봤던 것보다는 좀 작네. 예, 예. 그냥 뭐 걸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비 올 때라든가 눈 있거나 하면 상당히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. 요 가쪽으로 해서 살금살금 올라가야죠. 저쪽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응봉능선인데요. 예, 저기 저 기지국 같은 거 보이고, 아, 예, 저기 삼호바위죠. 이렇게 보면은 응봉능선이 확실히 짧긴 짧죠. 예. 그러면 이제 이쪽에 보이는 요 능선은 이제 비봉능선이 되는 겁니다. 예, 비봉능선이고, 요게 이제 나월봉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방향으로 봐서는. 아, 비는 아직은 아닌 것 같은데요. 금방은 이게 금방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부슬부슬한 안개 비스무리한 거 지나갑니다. 그 동영상을 보면 여기 이 구간은 뭐 크게 어려움 없이들 다들 그냥 슬슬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조심해서 올라가야죠, 저도. 네.